뭐라고요? 뻥치고 있네. 자, 자, 인사 박수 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고교 중퇴 배달부 출신의 스마트워크 강사 박현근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어, 저는 지금 육십오 기 수강했고요. 어, 사실 그 지금 카톡방, 제 카톡방 보고서 혹시 오신 분 계시나요? 네, 교수님 한번 보시고 선물. <laughs> 네. 아, 지난번에도 이제 했었을 때 거의 한 백 분 정도 제 카톡방에서 신청을 해주셨는데요. 오늘도 또 많이 와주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육십오 기 수강하고 또 작년 십일월에 수강했습니다. 사실 뭐 이 년, 삼 년 전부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이 일정이 잘 맞지가 않아서 좀 듣지 못했었거든요. 근데 들으면서 바로 성과가 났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 이 신청서 뒷면에 있는 걸 꼭 쓰고 가셔서 바로 지금 들으셔야 됩니다. 네. 저는 지금 작년 십일월에 들은 걸 너무 후회하거든요. 좀 더 일찍 들을 걸. 사실 사십구만 오천 원, 오십만 원이잖아요. 근데 제 카톡방에서 오신 분 중에 신청하셔서 마음에 안 드시면 저한테 환불 요청하세요. 제가 대신 납부해드리겠습니다. 네, 그 정도로 확답을 할 수가 있고요. 저는 이제 프로 씨이오도 이 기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일 인 기업을 먼저 들으시고, 어, 들으실 수 있는 분들은 프로 씨이오 과정은 이백이십만 원인데 투자하시면 열 배 이상의 가치를 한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. 저는 프로 씨이오 하면서도 또 성과가 많이 났는데요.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 딱 플랫폼을 만들라는 거였거든요. 어, 당신만의 플랫폼을 만들어라. 그래서 저는 이제 서울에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지금 부산이랑 대구에도 이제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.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남을 잘 되게 도와주는 겁니다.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. 제 원칙이거든요. 사람들을 잘 되게 도와주다 보니까 제 강의가 더 많아졌어요. 근데 재밌는 게 이번 달에 사월 달에 제 강의를 엄청 줄였거든요. 강의를 엄청 줄였는데 수입은 제일 많아졌어요. 어, 첫 번째 한 게 뭐냐면 팟빵입니다. 팟빵. 교수님이 오디오 클립 오늘 하신다고 하시잖아요. 전 바로 가서 그냥 그대로 하려고요. 네. 저는 교수님이 하시는 거 보고 그대로 따라 하거든요. 강의하실 때 이렇게 녹음하시잖아요. 저는 이렇게 녹음해가지고 또 팟빵에 올렸습니다. 어, 두 번째 체크리스트. 일 인 기업 과정을 들으시면은 체크리스트를 나눠주고 매일 했는지 점검하게 하시거든요. 예, 그거를 또 그대로 만들어가지고, 어, 제 로고를 넣어서 제 수강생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체크할 수 있게끔 하고 저도 매일 해야 되는 부분들을 체크를 했습니다. 교수님이 저에게 말씀해 주신 게, 어, 당신은 하루에 세 명씩 고객한테 꼭 연락을 해라. 그래서 저는 이제 잘 연락 안 하거든요, 사실. 고객한테 연락하고, 예, 전환을 시켰습니다. 어, 세 번째는 독서 모임입니다. 어, 저도 사실 이제 독서 모임 하다 보면 좀 많이 힘들거든요. <laughs> 네, 독서 모임을 작년에 수업을 듣고 십이월에 바로 만들었는데요. 어, 기존에는 조금 운영하다 쉬었다, 운영하다 쉬었다 했습니다. 근데 지금은 무조건 매주 일요일 저녁 여섯 시에 삼성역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. 지금 거의 한 사십 명, 오십 명씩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나만의 플랫폼에다가 사람들을 모아놓다 보니까 제가 어떤 것든지 이렇게 소개할 수 있고 또 어떤 저자님이라든지 강사님들을 모셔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저는 사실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선생님이 하도 때리고 욕해서 그만두고 딱 일 년만 돈을 벌어서 대학에 가려고 했습니다. 근데 대학에 가지 못하고 십 년 동안 진짜 강남에서 배달하고 청소하고 살았어요. 근데 딱 스물아홉 살 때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책을 읽고 공부해서 강사가 되었습니다. 저는, 어, 대학에 갈 생각은 사실 없거든요. 근데 지금 영어랑 중국어를 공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해외에서 들어오는 걸 배우지 않고 한국에서도 어, 이렇게 해서 나갈 수 있다는 걸 증명해 보이고 싶습니다. 네, 어, 유튜브에 요거 하나만 메모해주세요. 유튜브에, 어, 박현근 티비입니다. 네, 저도 지금 유튜브를 좀 집중하고 있어서 박현근TV, 어, 좋아요와 구독, 알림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